안녕하세요, 시기입니다. 오늘 접어볼 거는 비행기인데요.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 멀리 날리기에서 접을 거예요. 오늘 접을 거는 잠깐만요. 투블럭을 접을 거예요. 저는 A4용지 저는 A4용지 안 가져왔어요. 이 책 뒤에 뜯어 쓰는 전용지가 있거든요. 여기 뭘 적으려고 생각하냐면 여기를 조금 해서 여기 글자를 보면 돼요. 투블럭을 적을 거니까 여기 부분을 뜰게요. 한번 접었다 접고 뒤로 한번 접고 그 다음에 이걸 뜯고 이렇게 뜯을게요. 이 전용지가 뜯어질 수도 있어요. 다 뜯었으니까 바로 접어볼게요. 잠깐만요. 여기 방향이 있었는데 방향을 봐야 되거든요. 여기 앞면이라고 써있는데 맞춰서 하고 먼저 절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주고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에 접어주세요. 양쪽을 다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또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고 여기 끝이 여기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내어졌는데 이게 내어졌는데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로 반을 접고, 잠깐만. 안 맞는데 이게. 아니, 잠깐만요. 여기가, 잠깐만요. 다시 펴볼게요. 아, 뒤집는 거였어요, 이게. 제가 안 뒤집지 않아서, 여기 잘못됐던 거였어요. 다시 원래 처음부터 접었던 대로 접어서 이렇게 여기도 접고, 그 다음에 뒤로 반을 접고, 그런 다음에 여기 바깥쪽 대각선을 돈체의 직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접고, 자, 그러면 투블록 비행기가 완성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